아이의 근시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까지 회복되어 매일 눈 주변을 톡톡 두드려주고 있어요. 시력이 영 점 육에서 일 점 영까지 회복되어 돋보기 없이 신문이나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기 전에 사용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어 다음날 일어나는 것이 힘들지 않고 시야도 깨끗합니다. 눈의 피로가 없어지면서 녹내장이 내려갔습니다. 영 점 일이었던 시력이 영 점 칠까지 올라갔어요. 필통에 넣어두고 컴퓨터로 작업하는 틈틈이 톡톡 자극하고 있습니다. 괴로웠던 안구 건조증도 꽤 좋아졌고요. 한번 떨어진 시력은 회복되지 않는다고 쉽게 포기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혈류를 좋게 하고 산소를 공급하면 시력 저하, 눈 트러블은 자력으로 개선됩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는 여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하루 일 분 눈 마사지입니다. 얇고 컬러풀한 이 책은 활자도 꽤 큼직해서 역시 눈에 관련된 책이구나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제가 한 달 정도 전부터 눈이 침침해서 라는 표현을 영상 클로징 멘트나 댓글에 가끔 적곤 했는데요. 눈이 급격히 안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부랴부랴 끊었던 루테인도 다시 먹기 시작했고, 그리고 제 동생이 가르쳐준 눈 운동, 급기야는 이 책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책에는 특별 부록으로 아이스틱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발마사지 지압봉과 비슷하게 생겼죠? 한쪽 끝에 자석이 달린 아이봉도 있고요. 이걸로 눈 마사지를 하니 어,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사실 눈 마사지하고 삼십 초도 안 되어 눈앞이 깔끔해졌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거겠지만 말이죠. 여기 소개된 마사지의 좋은 점은 손으로 마사지를 해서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아, 시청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으시겠다 싶어 영상으로 다루게 되었습니다. 근시, 난시, 노안, 안구건조증, 백내장, 녹내장, 비문증 등 눈 질병을 실제로 치료한 사례들을 들며 눈이 나빠지는 진짜 이유와 함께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간단한 세 가지 기본 트레이닝 및 눈 치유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전신 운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눈에 생기를 주는 건강법, 하루 일 분 마사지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
콘노식 시력 회복법의 대단한 효과. 일 분으로 눈이 좋아진다. 세 종류의 트레이닝으로 일 분씩 자극하면 눈의 혈류와 산소 공급량이 상승합니다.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여 간편한 방법으로 시력을 회복해 봅시다. 눈의 산소 부족 해소. 눈 세포나 근육이 활동하려면 원활한 산소 공급이 필요합니다. 시력 저하나 눈 질병은 대부분 눈에 산소가 부족해서 나타납니다. 세 종류의 자극법이 혈류를 촉진하여 눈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해줍니다. 눈의 혈류 촉진. 눈 주변에는 말초혈관이 많아 혈류 장애가 일어나기 쉽기 때문에 산소 부족이나 대사 장애가 생깁니다. 콘노식 시력 회복법으로 눈의 혈류 장애를 개선하면 시력이 회복됩니다. 장기를 건강하게. 혈류와 산소 공급이 개선되면 눈과 경락으로 이어진 내장의 활동이 활성화됩니다. 뇌를 활성화. 눈과 뇌에 충분한 혈액과 산소가 공급되면 눈과 뇌의 기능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자율신경의 안정. 세 종류의 자극법은 눈의 기능을 컨트롤하고 있는 자율신경의 균형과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눈의 여러가지 트러블 개선, 근시, 노안, 난시, 사시 개선, 안구건조증, 안구피로, 비문증, 시야 협착 개선, 백내장, 녹내장, 망막색소 변성증 완화, 눈가 잔주름, 눈처짐, 다크서클 개선 등의 미용 효과. 콘노식 시력 회복법 세 가지 기본 트레이닝. 피부, 근육, 뼈를 자극하는 tapping법. 일 분 동안 톡톡 두드리기. 자극하는 시간은 양쪽 눈에 일 분이 적당합니다. 두드리는 스피드는 톡톡톡 일 초에 삼 회 정도가 적당하며 기분 좋을 정도의 힘으로 tapping합니다. 리드미컬하게 톡톡 두드리며 이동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눈 주변의 피부, 근육, 뼈에 유효한 자극이 가해지면 혈액의 흐름이 좋아져 눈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됩니다. 또한 눈 주변의 지압점도 동시에 자극됩니다. 아이스틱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자석이 붙은 아이볼을 이용해서 tapping합니다. 손가락으로 자극하는 경우에는 엄지 이외의 네 손가락으로 tapping합니다. 첫 번째, 눈썹 위를 톡톡. 눈썹 위에 아이볼을 대고 눈썹 머리부터 눈썹 꼬리를 향해 조금씩 이동하며 tapping합니다.
오 회 반복합니다. 특히 눈썹 머리, 눈썹 산, 눈썹 꼬리는 시력을 자극하는 지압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길게 두드려주세요. 두 번째, 눈 밑뼈에 아이볼을 직각으로 댑니다. 조금씩 이동하면서 눈 머리부터 눈 꼬리까지 태핑합니다. 오 회 반복합니다. 안와의 눈 머리, 가운데, 눈꼬리 부분에는 지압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길게 두드려주세요. 세 번째, 정수리까지 톡톡. 관자놀이에서 정수리까지 조금씩 이동하며 태핑합니다. 오 회 반복합니다. 머리의 빗금친 부분을 광범위하게 태핑해도 좋습니다. 다만 정수리 부분은 살살 자극합니다. 피부, 근육, 혈관을 자극하는 쉐이크법. 일 분 동안 살살 비비며 풀기. 자율신경을 안정시켜 눈과 뇌의 긴장을 푼다. 관자놀이부터 정수리까지 상하좌우로 슬슬 비비면서 풀면 눈의 긴장과 머리의 피로가 풀립니다. 혈관도 풀어져 혈류가 개선되어 뇌의 혈류도 좋아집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 쉐이크법으로 자극하면 하루의 긴장이 풀리고 자율신경의 활동이 안정되어 내장이 제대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눈이 아프거나 무거울 때, 눈이 피로해서 두통이 올 때도 쉐이크법을 실행하면 증상이 개선됩니다. 또한 쉐이크법은 눈을 상하 좌우로 쥐고 올리는 듯한 자극을 주기 때문에 무거운 눈꺼풀이나 다크서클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눈처짐의 리프팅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극하는 시간은 양쪽 눈에 일 분이 적당, 피부를 살살 비비며 푸는 느낌으로 실행합니다. 아이스틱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끝부분의 아이캐치를 이용해 쉐이크합니다. 손가락으로 자극하는 경우에는 엄지 이외의 네 손가락으로 쉐이크합니다. 첫 번째, 눈썹 위를 살살. 눈썹 머리에 가볍게 힘을 주면서 피부를 상하좌우로 오 회 비벼줍니다. 눈썹 위에 대고 조금씩 이동하며 눈썹 꼬리까지 비벼줍니다. 두 번째, 눈밑을 살살. 눈밑뼈에 가볍게 힘을 주면서 피부를 상하좌우로 오 회 비벼줍니다. 뼈를 따라서 조금씩 이동하며 눈꼬리까지 비벼줍니다. 세 번째, 정수리까지 살살. 관자놀이에서 정수리까지 조금씩 이동하며 두피를 상하 좌우로 오 회 비벼줍니다. 머리 부분은 광범위하게 비벼도 무방하지만 정수리 부분은 너무 세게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위아래로 긁는 느낌으로 합니다.
혈액순환이 부드러워지는 문지르기법. 일 분 동안 슬슬 문지르기. 자극하는 시간은 양쪽 눈에 일 분이 적당. 눈 주변을 세 단계로 나누어 쓸어내리듯 문지릅니다. 눈머리와 눈꼬리에 삼 초간 정지해서 가볍게 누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아이롤러로 문지르는 것만으로도 혈액이나 안구 속에 있는 체액인 방수, 림프가 부드럽게 순환되어 눈의 신진대사가 좋아집니다. 또한 눈처짐이나 눈가 주름, 다크서클 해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아이스틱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끝부분의 아이롤러를 이용하여 자극합니다. 손가락으로 자극하는 경우에는 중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세 손가락을 사용하여 자극합니다. 첫 번째, 눈썹 머리에서 눈썹 끝까지 슬슬. 눈썹머리 및 뼈에 대고 눈썹 끝까지 쓸어내리듯 오 회씩 문지릅니다. 다음으로 최초로 쓸어내린 지점에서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세 단계로 나누어 오 회씩 문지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합니다. 두 번째, 눈꼬리를 향해 슬슬 눈머리 및 뼈에 대고 눈꼬리를 향해 오 회씩 문지릅니다. 최초로 쓸어내린 지점에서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세 단계로 나누어 오 회씩 문지릅니다. 마지막으로 관자놀이를 가운데 손가락으로 삼 초간 지그시 누르면 혈류의 개선 효과가 더욱 올라갑니다. 문지르기법은 자석에 붙은 아이볼로 실행해도 좋습니다. 콘노식 시력 회복법의 전신운동. 첫 번째, 몸을 두드리는 팔, 다리, 손톱의 태핑법입니다. 첫 번째, 팔을 두드리는 법입니다. 첫 번째, 팔뚝을 앞으로 뻗고 반대쪽 손의 옆면을 날처럼 세워서 손끝에서 팔뚝 안쪽을 향해 조금씩 위치를 이동하며 톡톡 자극합니다. 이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톡톡톡 톡톡톡. 두 번째, 반대편을 해봐야 되겠죠. 팔의 방향을 바꿔서 팔뚝에서 손끝을 향해 똑같은 방법으로 톡톡 자극합니다. 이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반대쪽 팔도 똑같이 해봅니다. 다리 태핑 실행법. 첫 번째, 바닥에 앉아서 한쪽 무릎을 세운 다음에 손의 측면으로 발끝에서 무릎을 향해 조금씩 위치를 이동하며 안쪽 다리를 톡톡 자극합니다. 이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무릎에서 발끝을 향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바깥다리를 톡톡 자극합니다. 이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실시합니다. 그러니까 안과 밖의 다리를 위아래로 계속 톡톡톡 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되는 겁니다. 손톱 태핑 실행법. 음, 첫 번째, 손톱의 좌우 측면을 엄지와 검지로 지그시 누르며 조금씩 이동하며 자극합니다. 이것을 삼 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다섯 손가락의 태핑이 모두 끝나면 반대쪽 손가락의 태핑도 똑같이 실시합니다. 전신에 산소를 공급하는 페트병 호흡법. 산소의 최대 흡입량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떨어집니다. 삼십 세의 산소 흡입량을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오십 세는 칠십 퍼센트, 육십 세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팔십 세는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장을 단련하는 호흡법을 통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런데 호흡은 무의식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개선하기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깊은 호흡을 몸에 간단하게 익힐 수 있게 고안한 것이 페트병 호흡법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밑바닥에 일 점 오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쯤 크기의 구멍을 세 개 정도쯤 냅니다. 처음에 숨을 크게 뱉어내고 페트병을 입에 문 채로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그런 다음 육에서 십 초간 천천히 입으로 숨을 뱉어냅니다. 오에서 십 회 반복하는데요. 최종적으로는 하루에 오십 회 심호흡을 하는 것을 목표로 매일 꾸준히 하도록 합니다. 익숙해지면 구멍을 손가락으로 막고 도전을 하라고 하는데요. 같은 요령으로 삼십 회 심호흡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눈이 좋아지는 전신운동, 공기 줄넘기. 시력 향상에 효과적인 전신운동으로 추천하고 싶은 운동은 바로 줄넘기입니다. 점프해서 전신을 상하로 움직이면 내장이 흔들거리면서 경직돼 있던 것이 풀립니다. 또 착지할 때의 충격이 자극이 되어서 자율신경의 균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심폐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어 몸에 산소가 원활하게 공급됩니다. 줄넘기를 잡은 느낌으로 가볍게 손목을 돌리면서 낮은 점프를 뜁니다. 처음에는 이십 회 정도를 시작해서 조금씩 그 횟수를 늘려갑니다. 하루에 백에서 삼백 회 정도의 목표를 세웁니다. 한 번에 다 뛰는 것이 힘들면 무리하지 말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뜁니다.
미용 효과로 피부가 젊어진다. 아이스틱은 미용에도 효과가 탁월합니다. 얼굴 주변을 부드럽게 자극하여 주름 방지, lift up, 눈가 처짐 방지에도 활용하세요. 아이볼을 사용해서 팔자주름 해소. 아이볼을 양쪽 팔자주름에 대고 톡톡 두드려 tapping합니다. 매일 일, 이 분씩 지속하면 팔자주름이 눈에 띄게 옅어집니다. 아이롤러를 사용하여 얼굴 lift up. 아이롤러를 광대뼈 밑에 대고 십 초간 뺨을 들어 올리는 것을 삼 회 반복합니다. 메이크업 전에 하면 처진 볼살과 페이스 라인이 정돈됩니다. 아이캐치를 사용하여 눈처짐 개선, 눈 힘 상승. 아이캐치를 눈썹 꼬리와 관자놀이 사이에 대고 십 초간 들어 올리는 것을 삼 회 반복합니다. 눈처짐이 개선되고 눈의 힘도 상승합니다. 뇌의 보려고 하는 힘을 높이는 확인법. 우리가 물체를 볼 때 영상의 신호가 눈의 시신경에서 뇌로 전달되지 않으면 진짜로 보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즉, 우리는 뇌로 물체를 보는 것입니다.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가 없으면 안 보인다고 생각합니까? 평소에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를 끼고 있으면 뇌의 보려고 하는 힘이 점점 줄어듭니다. 확인법은 뇌의 보려고 하는 힘을 높이는 뇌 트레이닝으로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입니다. 트레이닝을 지속하면 눈과 뇌가 단련됩니다. 확인법의 실행법. 일. 달력의 숫자나 시계의 숫자판, 사진 등 보려고 하는 대상을 하나 정해 나안으로 보이는 위치에 놓습니다. 여기서 나안이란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를 사용하지 않고 측정한 시력을 말합니다. 이. 보이는 위치에서 조금 보이기 힘든 위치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물러납니다. 그러면 뇌는 아까까지 보였던 물체를 다시 보기 위해 노력합니다. 뇌에 보였다는 것을 기억하게 함으로써 뇌의 보려고 하는 힘을 조금씩 키워 보이게 하는 단련법입니다. 일 일 일 회 시간을 정해서 지속합니다. 일에서 오 센티미터 뒤로 물러서며 거리를 늘려봅시다. 이 트레이닝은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 없이도 볼 수 있다는 것을 뇌에 알려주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나안으로 실행합니다.